안녕하세요. 오늘은 운석냥 TV의 브롤스타즈 시간인데요. 자, 샤크냥님과 함께 할게요. 옆에 귀여운 고양이가 있고, 무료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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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30개 개꿀. 무난하고, 오케이. 받아주고, 받으면 아까비 한 개만 더 이러면 되는데. 자, 이제 듀오 showdown 해가지고 플라잉 판타지니까 저는 뭐야?
야옹.
뭐야? 뭐지? 리코가 리모델링 됐네요? 리코라서 리자로 시작하는 말. 리모델링 리모델링 리모델링. 이 야, 나쁜 녀석들아. 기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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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티. 샤크냥이 지젝. 저팀 멸살. 기모티 기모티 코지. 뭐냐? 뭐냐 이거? 막 튕긴다. 나 까불지 마라. 오케이. 샤크냥님 살아 계시나요? 샤크냥님 있고요. 야, 까불지 마라. 오케이. 고쪽. 우왕. 고칭 아프네. 응? 까불지 마랑. 징징빵 징징빵 징징짜랑. 쟤네들 다른 팀이었나요? 쟤네들이 다른 팀이었나요? 왕? 엥? 마장? 다 마장? 오케이. 아, 이걸 죽네. 아, 미친. 샤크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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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샤크냥 샤크. 아, 아쉽게 졌네. 그래도 뭐 7개 나왔다. 야호. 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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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자. 16개. 아, 까비. 리코 말고 이번에는 제가 리코 말고 롤링스톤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트펄리풀 페이스라고 하네요. 트펄리풀 페이스.
아! One and be me. 저놈들. 이쪽에 한 팀 부활했을. 오, 센터네. 우와. 어? 와! 칼레기 오지마! 칼님! 칼님 오지마세요. 견제해볼까나. 우와, 이걸 맞고. 아, 진짜 이거 견제하는 걸 안 해, 이놈들이. 견제하는 맛은 모르겠지. 어, 어쩌죠? 너 사정거리 안 되지? 나 못 이겨. 응, 나 못 이겨. 아, 진짜 이걸 놓치네요. 응? 앙? 기본기! 아, 뭐야. 아, 칼라기님. 너무하시네. 아, 페니님. 너무하세요. 나도 직선이지만. 야, 덤벼. 이놈. 아, 진짜 이거. 아, 이걸 각 잡을 수 있는데, 이거? 잡을 수 있는데? 아, 없네? 여태까지 나 있는 줄 알고. 앙? 와방, 와방, 페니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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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나? 지 않고. 엘 프리모, 프리모 빠지, 프리모 빠지. 와, 씨, 아홉 개. 아, 이번 4등, 이번 4등, 이번엔 4등, 이번엔 4등. 고트로 안 했다고 안 되네요. 이번엔 4등. 타이플 트러블. 으짜, 그럼 나는 무엇을 써볼까?
Don't be crying.
오랜만에 대레기? 한번 가보자. 눈은 안 움직여. 아, 렉 걸려. 아, 렉 걸린 척 중. 아씨, 아씨, 진짜 lag 걸렸는데? 와. 우와! 까비, 까비, 튀어! 오케이, 개꿀! 와! 아! 인성! 인성! 인성 더럽게 쩌네! 야, 가지마, 씨, 그냥, 이 나쁜 놈아! 님! 님은 갔습니다. 이천숭이님은 갔습니다. 꽝! 어? 내가 부활한다, 띵동! 내가 부활한다! 모두 도망쳐! 일단은 튈까? 아씨, 제가 각 잡으려 하네? 안 잡혀!
띵동 각 잡으러 와. 나 모두 도망쳐. 한 대도 맞지 않을 테니까. 띵동 모두 함께 가자. 어서 도망쳐. 게임은 점점 끝나려. 와이파이 보수자는 궁극기 제맛. 너의 방에 있는 미친 채로 집에 놀러갔어. 이번에도 4등. 도대체 몇 배 떨어질 거야? 띵동 벌칙 받아라. 뚠 뚠 뚠 뚠 뚠 뚠 뚠 뚠.
My might is strong as the mountains.
으.
We must fight. Peace is here. Live strong as the mountains.
띵동 벌칙 받아라. 몬스타이크 띵동 짜증 겠네. 마지막 판입니다. 마지막 판이다. 마지막 판이다. 마지막 판이다. 아야 용미 이 나쁜 놈. 이 나쁜 놈. 이 나쁜 놈. 아 진짜. 아 공만 뺏겼어. 내가 지금 플레이 잘해주고 있어서 다행이지. 나 없었으면 애들 못 잘 뻔했어. 철각 소리가 나냐 또.
The weakness of the enemy makes our strength.
야! 오케이, 살만골. 오오.
One shot.
히히. 뭐야? 이!
Much. Live strong as the mountains.
꽝꽝꽝꽝꽝꽝꽝. 아, 미친. 이걸 다 맞춰. 와! 이거 전력 너무 리코한테 유리한데? 아.
Must fight for peace.
이, 야! 와. 야! 그러면 전 이만 다음 시간에 뵙죠. 아, 질 것 같아. 이건 100.